이글이글 타오르는 눈빛, 세상에서 제일 진지한 나는 이글하이더. 이글이글 타오르는 눈빛, 세상에서 제일 진지한 나는 이글하이더. 자탄, 무슨 일로 불렀지?
아, 사라진 배터리 박사님을 찾아달라고.
어? 지금부터 나의 강력한 시력으로 배 박사님을 찾아주겠다. 이글이글 타오르는 눈빛, 이글이글 스캔!
방금 배 박사님 실종 사건의 목격자가 사진을 인터넷에 올렸다고 합니다.
이건 라인 일당 드론봇? 역시 라인 일당 짓이었어.
음? 아하, 악당들이 이 구멍으로 들어갔군. 고생 좀 해봐라. 이글하이더! 깃털 표창!
어, 깡통 로봇? 여긴 어떻게 알고 쫓아온 거야?
Transformation!
어떻게 알기는요? 아저씨가 나쁜 일을 벌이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간다고요.
아우, 저 꼬마 진짜 얄미워. 얘들아, 손님 오셨다.
어머, 깡통 로봇의 꼬마까지?
얼마든지 상대해주지. 나와라! 이글이글 컴! 으아! 자! 샤! 너희도 잘 가라. 자!